안녕하세요. 이 학년 기말고사 서술형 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서술형이 가장 어려운 만큼 여러분이 여러 번, 여러 번 반복해서 보실 수 있도록 네, 서술형 풀이 영상을 찍었습니다. 자, 서술형 일 번인데요. 먼저 위에 공식을 꼭 아셔야 됩니다. 어, 여러분 에스엔이 무슨 뜻이냐면요. 먼저 이 공식을 설명해 볼 건데요. 에이 원부터 어디까지? 에이엔까지 더하란 얘기고요. 엔 마이너스 일은 첫 항부터 엔 마이너스 일 항까지 더하라는 것입니다. 이걸 빼줘 볼게요. 빼주면 좌변은 요거에서 요거 뺀 게 남고요. 우변은 이렇게 해서 에이엔만 남습니다. 그래서 에이엔은 에스엔 빼기 네, 에스엔 마이너스 일이 되는 것입니다. 네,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게요. 이 공식은 두 번째 항부터 성립한다는 거. 에이 투부터 성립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질문 있죠. 그럼 첫 번째 항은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 첫 번째 항은 여기에 일을 대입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구하는 건데요. 그럼 또 질문이 왜 두 번째 항부터 성립하냐? 첫 번째 항일 때는 왜 성립하지 않느냐라는 질문이 생기게 됩니다. 그 이유를 말해볼게요. 자, 만약에 첫 번째 항부터 성립하려면 에이 원은 에스 원 빼기 네, 여기 다 일을 넣은 거예요. 에스 제로 이런 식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즉 에스 원은 에이 원이잖아요. 그럼 에스 제로는 영이 되어야 빼면은 에이 원이 되는데 요 식에서는 제로를 넣어도 에스 제로가 영이 되지 않고 일이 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에스엔이 뭐 이런 식으로 여기 상수항이 없으면은 첫 번째 항부터 성립하는데 그게 아니고 이런 게 있으면 두 번째 항부터 성립을 합니다. 사실 이 얘기는 꽤 깊, 예, 이해하기 쉽지 않을 수 있어서 그냥 외우라고 많이들 합니다. 두 번째 항부터 성립하고 첫 번째 항일 때는 그냥 에스 원에다 일을 대입해라. 아까 제 설명이 이해가 됐다면 이해를 해주시고 아니면 이렇게라도 외워주세요.
자, 그래서 이 공식에 맞춰서 풀어보면요. 어, 에이엔은 에스엔 빼기 에스엔 마이너스 일이니까 에스엔은 이거고요. 에스엔 마이너스 일은 n 대신에 여기 n자리 대신에 엔 마이너스 일을 넣는 거예요. n 대신에 엔 마이너스 일을 넣는 겁니다. 그러면 이거는 n제곱, 아, 저 아래다 바로 쓸게요. 요거는 n제곱 빼기 이엔 플러스 일이고요. 여기는 사엔 빼기 사 플러스 일이 돼요. 답은, 아, 이 풀이는 n제곱, 그 다음에 요렇게 요렇게 계산해 보면은 플러스 이엔, 그 다음에 나머지 상수항 하나, 둘, 세 개를 계산해 보면은 마이너스 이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에이엔은 에스엔이 지금 요거죠. 그 다음에 여기서 빼기, 요거를 빼줍니다. 자, 그럼 이렇게 사라지고, 그 다음에 여기는 사엔 빼기 이엔이니까 이엔, 그 다음에 일 빼기 마이너스이니까 플러스가 돼서 삼이 됩니다. 단 이거는 n이 이 이상일 때죠. 그래서 첫 번째 항을 따로 구해줘야 되는데요. 첫 번째 항은 아까 s에다가 일을 넣어주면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일을 넣어주면 일 더하기 사 더하기 일로 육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답을 써주실 때는 에, 에, 첫 항은 육이고 그 다음에 n이 이 이상일 때 에이엔은 이엔 플러스 삼이다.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첫 항은 육이고 두 번째 항은 이거다. 실제로 여기서 일을 넣어보면요. 이, 일은 이, 플러스 삼은 오로 첫 항은 육이 아닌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상당히 난이도가 있는 문제입니다. 두 번째 문제는 계산이 복잡하지 난이도 자체가 어려운 문제는 아닙니다. 여기서는 제가 r이 이 공식은 r이 일보다 클 때 쓰랬고요. 이 공식은 r이 일보다 작을 때, 그러니까 절대값이 이렇게 일보다 작을 때 주로 씁니다. 이런 숫자들일 때요. 여기는 공비가 이런 숫자들일 때 씁니다. 그럼 여기서는 공비가 삼분의 일이기 때문에 이 식으로 풀어보겠습니다. 물론 여기에 넣어도 똑같이 답이 나오는데요. 이게 더 계산이 편리하기 때문에 그렇게 이 공식을 쓰는 것입니다.
공식을 다시 한번 상기해 볼게요. 에스엔은 일 빼기 R의 첫 항에 일 빼기 R의 n제곱입니다. 그럼 에스엔은 일 빼기 R의 첫 항은 삼분의 이고요. 그 다음에 일 빼기 R의 아 지금 네, 제가 너무 빨리 넘어갔는데요. 이게 첫 항이니까 A고요. 이게 공비니까 R이고요. 삼 항까지니까 요게 N입니다. 여기 삼을 넣는 건데요. 그래서 여기 삼의 세제곱하고 요렇게 됩니다. 네, 여기 중괄호니까 맞춰서 중괄호 써주면 좋고요. 계산해보면 아래가 삼분의 이고요. 위가 삼분의 이고요. 일에서 삼분의 일을 빼니까 삼분의 이입니다. 그 다음에 일 빼기 요건 세제곱하면 이십칠분의 일이 됩니다. 그래서 똑같은 건 약분이 되고요. 요것만 계산해보면 이십칠분의 이십육 이렇게 됩니다. 이건 계산이 복잡한 겁니다. 분수이기 때문에. 서술형 삼 번도 만만치 않게 어려운데요. 먼저 이 공식을 꼭 외워주셔야 합니다. 자, 이거는 네, 기억해두면은 수학에서 꽤 많이 나오는 공식인데요. 이렇게 분모가 분자는 일이고 어차피 이면 앞으로 곱하기로 빼주면 되는데 어쨌든 아래 두 식을 곱하기, 이렇게 두 개로 곱하기로 나타낸 것은 이게 에이비로 생각할게요. 그럼 B 빼기 A, B에서 A를 빼면 몇이죠? 이 케이 플러스 일에서 이 케이 마이너스 일을 빼니까 이가 됩니다. 여기서는 요 식은 즉 이분의 일에다가 A분의 일 빼기 B분의 일이 된다는 말입니다. 네, 이거를 지금 꼭 외워주셔야 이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아까 그 아까 제가 구한 거를 바탕으로 한번 문제를 풀어볼게요. 지금 이거는 시그마 K는 일부터 십이고 이렇게 뺐으니까 이분의 일이 남았고요. 이 케이 빼기 일, 이 케이 플러스 일분의 일이 됩니다. 이분의 일은 이렇게 앞으로 빼줍니다. 그러면 이분의 일은 자, 일을 넣으면 일분의 일, 처음에 일을 넣으면 여기도 일을 넣으면 빼기 삼분의 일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일부터 십까지 다 더하는 거니까 이번엔 여기에 이를 넣으면요. 삼분의 일 빼기 오분의 일이 되고요. 그 다음에 삼을 넣으면요. 오분의 일 빼기 칠분의 일이 됩니다.
그 다음에 십을 넣으면요. 십구분의 일 빼기 이십일분의 일이 됩니다. 계산을 해보면 요거 한번 빼고 더하고 사라지죠. 또 이 친구랑 이 친구랑 사라지고 또 이 친구랑 뭐 여기 있는 친구랑 사라지다 보면 결국 여기까지. 왜냐면 전항의 뒤랑 뒷항의 앞이랑 사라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하면 여기까지 사라질 거예요. 그럼 남는 거는 일 빼기 이십일분의 일이니까 이십일분의 이십이 돼서 이렇게 약분을 하면 십이 남고 답은 이십일분의 십이 됩니다. 네, 오늘도 너무 수업 듣느라 고생하셨고요. 이 영상을 볼 정도면 백 점을 목표로 한 친구들일 텐데 다들 열심히 해서 원하는 결과 나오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